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종 부동산연구소입니다. KB부동산 시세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7월에 14억 원을 돌파했다고 하죠. 그러면 이런 아파트 6채를 살 수 있는 82억 원이 전세 보증금이라면 믿어지시겠습니까? 전세값 매물 호가가 73억부터 시작되고 반전세는 보증금 10억 원에 월세는 무려 3천만 원을 받는 아파트가 실제로 있습니다. 어딜까요? 바로 용산구 한남동에 있는 연예인들이 많이 산다고 하는 나인원 한남입니다. 억 정도는 우습고 수십억 원 돼야 그것도 전세 명함을 내밀 수 있는 곳입니다. 이런 걸 두고 돈이 돈이 아니다고 하죠. 서울 부동산 시장이 6.27 대출 규제 이후 한풀 꺾인 분위기지만 초고가 아파트 전세 시장은 오히려 더 뜨거운 희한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인원 한남, 한남 더힐, 반포자이 등 고급 주택 밀집지에서는 수십억 원에 달하는 전세 거래가 아주 활발하게 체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민들에게는 딴 나라 얘기일 수도 있지만 매매는 물론 전세 양극화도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강도 높은 대출 규제로 매매 시장은 위축됐지만 고액 자산가들은 아예 수십억 원 현금을 들고 비싼 전셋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용산구 한남 더힐 전용 59제곱미터 전세 보증금이 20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7월 31일입니다. 7월 2일과 23일에는 서초구 반포자이 전용 132제곱미터 전세 보증금이 23억 원입니다. 대출 규제가 무색한 전세 시장입니다. 특히 전세금의 대부분이 자산가들의 현금 유동성으로 마련되고 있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수요층과는 전혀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따르면 6월 기준 한남동의 평균 전세값은 26억 3,812만원, 서울 평균 3억 4,216만원의 무려 7.7배에 달합니다. 2위는 반포동으로 평균 25억 7,166만원입니다.
최근 전세권 설정 최고가 지역 1위는 매달 한남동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남더일, 나인원 한남 등의 고급 주택이 몰린 이 지역은 전세금 자체가 이미 서울 평균 소형 아파트 두 채, 세 채 값을 훌쩍 넘는 수준입니다. 고가 아파트에서는 전세 외에도 초고가 반전세, 월세 계약도 활발한데 가격을 보면 전세 가격보다 더 뒤집어집니다. 반전세 사례를 보겠습니다. 한남더일 전용 208제곱미터는 보증금 49억에 월세 50만원입니다. 한남더일 전용 235제곱미터는 보증금 56억에 월세는 42만원입니다. 월세 사례를 보겠습니다. 나인원 한남 206제곱미터입니다. 이 아파트에서 가장 작은 평형으로 62평 정도 되죠. 이 206제곱미터가 보증금 10억에 월세가 3천만원입니다. 7월 22일에 계약이 됐습니다. 이처럼 초고가 전세시장에서 대출은 거의 활용되지 않습니다. 대출 규제가 무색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들 수요층은 대출 없이도 수십억 원을 바로 넣을 수 있는 현금 부자입니다. 실제로 나인원 한남 전용 206제곱미터 전세 매물은 호가만 최소 73억 원부터 최대 82억 원에 달합니다. 대부분은 자산가나 법인, 외국 국적 투자자 등이 주 수요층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정부는 초고가 전세 계약이 늘어나자 전세 대출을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죠. 이 DSR 규제 대상에 포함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이는 실수요자의 전세 대출 한도를 제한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 고가 전세시장과 서민 전세시장의 양극화를 더욱 심화시킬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전문가 진단입니다. 김효선 NH농협은행 부동산 수석위원은 고가주택 밀집지역은 매매뿐 아니라 전세도 대출 의존도가 낮다. 특히 신축 입주가 줄어들고 계약 갱신권 사용도 많아지며 전세 매물 자체가 부족해지고 있어 고가든 저가든 전세 가격은 당분간 하락보다는 소폭 상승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한남동과 반포동 등 고급 주택지역 전세값이 수십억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전세와 초고가 월세도 일반화돼 보증금 10억에 월세 3천만 원 사례도 등장했습니다. 자산가 중심의 전세 수요는 대출 규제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정부는 전세 대출 규제 강화를 검토 중이지만 서민 전세대출 시장 위축이 우려됩니다. 전세시장도 양극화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